네, 리노공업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가 분석할 종목 리노공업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주가 흐름이 좋죠? 자, 그런데 과연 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줄까? 자, 이게 궁금한 분 많을 텐데, 자, 과연 오늘 같은 경우는 주가가, 자, 과연 어디서까지 더 오를까? 과연 이 주식의 목표가는 어디일까? 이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이제 리노공업 관련된 재무제표와 그리고 테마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경제 분석까지 가미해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노 분석, 이제 또 차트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디가까지 과연 올라갈지, 그리고 이제 혹시 매수하실 분들은 어디서 매수하면 좋을지 이런 타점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니까 영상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는 이 리노공업이 주가가 쭉 오를 만큼 이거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시는 분 계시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올렸죠? 8월 20일에 여기 나와 있는 것 보이시죠? 8월 20일에 여러분들에게 분석 영상 올렸습니다. 이제 이 조정 구간에 투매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요 조정 구간이었죠. 요 구간에서 절대 투매하지 마시라. 왜? 외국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절대 투매하지 마시고 오히려 지금은 염가 매수의 구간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분석해드렸죠. 그러니까 저는 이미 8월 20일, 8월 20일이면 언제입니까 지금? 8월 20일이면 이제 요 캔들이죠. 자, 요 캔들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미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요 부분에서 이미 요 조정이 단기 조정이다. 그렇게 큰 조정이 아닐 것이다. 여러분들에게 이미 알려드렸죠. 그리고 요 구간에서 이미 외국인들이 들어온 거 확인했죠. 근데 그 외국인들이 주가 어디까지 끌어올렸죠? 지금 59,000원, 60만원 정도까지 끌어올렸는데, 자, 그러면 이제 과연 이 주가가 어디까지 오를지 더 궁금하신 분들, 자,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나요? 제가 보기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만약에 지금 매도를 하실 분들은 뭐 매도하셔도 좋지만 제가 보기엔 좀 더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갖고 있는 게 더 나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단순히 이제 수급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자, 지금 혹시 여러분들 주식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이 주식이 지금 고가가 아닌가 라고 의심하는 분들 계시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이 주식을 왜 샀을까요? 그리고 그 물량들이 어디서 나왔다? 개인들 물량으로 나왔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왜 산다? 이 리노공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보고 이 주식은 지금 58,000원에서 멈출 주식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외국인들은 더 매수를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의 투자 심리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리노공업 지금 또 반도체 회사입니다. 반도체 관련하기 때문에 뭐죠? 결국에 지금 이 지수를 끌어올린 섹터가 뭐겠죠? 반도체 섹터이다. 그러면 뭐겠습니까? 결국에 반도체 테마에서 동류 상승할 만한 그런 종목이 리노공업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리노공업 지금 투자 심리도 좋고, 지금 투자 심리 전반적으로 매수에 잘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랐지만 아직은 멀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요 조정 구간에서 지금 얼마가 조정받았죠? 지금 52,000원에서 지금 이제 한 44,000원까지 대략 한 이제 18%, 16%, 17%, 17% 정도의 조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요 30%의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조정을 받나 하더라도 어떡하죠? 조정을 받아도 주식이 더 오를 만큼의 그런 좋은 모멘텀, 동력을 갖고 있는 주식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 말에 동의하신가요, 여러분들? 동의하시는 분들 지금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매매하는지 보면서 분석 보시고 심층적 분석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 수가 2,900명 넘어서 3,000명 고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꾸준히 증가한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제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잘 안겨드리면서 제 목표에 동참하는 분들이 많아진다는 근거가 되겠죠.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시청하시면서 금융시장 정상화 힘쓰는 구독자분들에게 더 많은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주말 한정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게 주말 한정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면 다음 주 노려야 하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리고 결국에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자신만의 기법과 저는 시장을 보는 눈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 낸 예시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제 기법과 이제 그것에 해서 주말 이벤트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LG 이노텍입니다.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영상 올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LG 이노텍을 좀 많이 올렸어요. 이게 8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10월 가장 최근까지. 그런데 보시면 제가 8월 20일 분석을 시작할 때부터 한번 보시면은 8월 20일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 부분이죠. 이제 제가 이때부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왜 주가가 하락할 때? 왜냐하면 그때 LG이노텍 관련해가지고 일단 재무제표가 좋았어요. 재무제표가 좋았고, 그리고 또 뭐죠? 그리고 아이폰. 자, 아이폰 테마에서 이제 아이폰 17 프로 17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지금 아이폰은 또 홀수 번호가 더 잘 팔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아이폰 17에 대한 기대감이 낮았을 때, 기대감이 낮으면 어떻게 되죠? 최소한 중간만 가도 그만큼 최대의 효과를 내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LG이노텍 아이폰과 연결된 그런 실적을 동반할 수 있겠다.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많이 분석해드렸고 결과적으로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국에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눈, 지금 LG이노텍 관련해가지고 또 아이폰을 같이 연관해가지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차트, 지금 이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그 눈, 그런 게 더 중요하다. 여러분들에게 말씀 많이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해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고전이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고전이론은 화려한 신기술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대부분의 보조지표들이 이 고전이론을 기반으로 파생돼서 만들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 드릴 때는 화려한 보조지표 없습니다. 시장의 근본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그리고 뭐죠? 현금 흐름과 재무제표만 이용해서 종목 추출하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고전이론 이용해서 아이폰 17, 애플과 연관 지어서, 그리고 애플의 현금 흐름, 그리고 애플이 아이폰 더 잘 팔린다, 이렇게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LG이노텍 잘 분석해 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렸던 그 주말 한정 이벤트 그 종목도 한번 예시로 보겠습니다. 네, 종목 띄워왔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주말 한정 이벤트 종목, 제가 종목명은 지어왔죠. 왜냐하면 이게 기존에 이제 문자로 참여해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이 좀 원성이 잦았어요. 아니, 갑자기 우리는 이렇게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공개해버리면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원성이 많아가지고 제가 종목명을 지웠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요때죠. 이제 요때가 언제입니까? 날짜가 이제 7월부터 분석을 한 종목인데, 자, 갑자기 여기서 하락 추세 만들어졌죠. 그러다가 저항 맞고 잘 떨어졌죠. 그리고 근데 여기 부분이죠. 이제 요 부분 10월 13일부터 여러분들에게, 10월 10일부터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이거는 오른다라고 확신을 가졌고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시라 문자 보냈는데 제가 왜 보냈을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하락 추세가 돌파가 일어났는데 거래량 같이 수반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매수를 하시라, 이렇게 해서 10월 13일에 38,100원에 매수하세요 라고 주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10월 20일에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10월 20일에 자, 여러분들 45,000원에 매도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제 요 장중에 최고가 46,000원 찍는 와중에 체결이 됐겠죠. 그러니까 지금 수익률은 15% 달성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 기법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몇 개가 더 있습니다. 자, 그거 한번 보시면은 제가 지금 만든 거 중에서 제가 올린 영상이죠. 제가 분석 영상 올린 종목에서 제목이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달성 영상 올릴 때는 대부분 11%에서 이제 49% 범위 내에 수익률이 나야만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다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지금 한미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시메스, 하이젠 R&M, 코퍼스코리아, 리노공업부터 해가지고 쭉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 다음 페이지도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분석한 영상 올린 중에 목표가 달성 영상 좀 있죠. 자, 제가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제 11%에서 49% 범위가 나오면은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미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시메스, 하이젠 R&M, 코퍼스코리아, 리노공업, 우리기술투자. 자, 밑에 더 있습니다. 툴젠부터 해가지고 밑에 더 있지만, 자, 여기서 놀라운 사실 다음 페이지 하나 더 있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볼 때 목표가 달성 영상 꽤 많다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제 기법이 뭐죠? 시장에서 통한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기법이라는 것을 증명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반복된 수익은 절대 우연으로 만든 수익이 아니라 보고 있습니다. 제 매매가 지금 우연인가요? 이렇게 연속적으로 수익 나는 두 페이지 넘는 수익 후속 영상 올렸나요? 다른 사람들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주말 이벤트 진행하면서 수익 종목 타점 공유해 드릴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주말에도 쉬는 날에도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들은 여러분과 저의 계좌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결국에 우리가 주말에 열심히 공부하면서 제 타점을 무기로 세력에게 승리한다면 어떻게 되겠죠? 그들의 수익률, 세력들의 수익률 바닥치면서 세력은 사라지는 기간이 더 빨라지겠죠. 그리고 세력이 사라지면 뭐겠습니까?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그리고 여러분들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은 수익을 얻을 것입니다. 금융시장화에 동참하면서 그 주말 이벤트 참여해서 수익 얻으실 분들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이 번호 제 번호니까 지금 저장하시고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오늘 같은 경우는 주말 이벤트다 보니까 문자로 구독 말고 이번 시간에는 주말로 보내주십시오. 예, 그 순간에 여러분들 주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분석한 주말 종목, 주말에 전용으로 보내는 종목 타점 그대로 받게 될 겁니다. 뭐 여러분들 그렇다고 뭐 수익 냈다 하더라도 제가 뭐 수수료 요구하거나 아니면 뭐 VIP방 들어오라 하는 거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 단순히 금융시장의 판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앞으로 금융시장 정상화 올 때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할 거 약속드리니까 편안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저는 언제나 존중합니다. 그러나 항상 결과를 바꾸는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 여러분들의 계좌의 숫자를 바꾸는 선택이 될 겁니다. 저와 같이 달릴 준비된 사람 움직이세요. 전 여러분들과 같이 갈 준비가 됐습니다. 네, 그럼 리노공업 이제 좀 더 볼 건데, 리노공업 이제 테마 좀 더 봐야겠죠. 이제 왜 주식이 좀 더 오를 수 있는지 테마 한번 보겠습니다. 결국에 지금 리노공업은 반도체 관련 중에서 반도체를 직접적으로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반도체 검사용 검사 소켓, 반도체 검사 소켓이죠. 그리고 초음파 진단기 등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특히 저희가 좀 더 집중해야 될 것은 요 반도체 검사용 소켓. 결국에 지금 반도체 주가가 오르면서 반도체 섹터, 반도체 산업에서 주가가 오른 이유 뭘까요? 결과적으로 반도체의 생산량이 늘어나기 때문이다. 근데 그 생산량이 늘어도 그것이 다 팔리기 때문에 반도체의 그 지금 굉장히 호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뭐겠습니까? 결국에 반도체 생산량이 늘어나면 어떻게 되죠? 이 반도체 그냥 납품합니까? 아니죠. 반도체는 특히 더 검사가 필요하죠. 검사와 특히 더 패키징이라고 하는 포장이죠. 패키징이라고 하는 이런 후공정이 반드시 됩니다. 그러니까 뭐죠? 저희는 이제 이 반도체를 직접적으로 생산하는 회사보다도 이 회사와 같이 갈 만한, 같이 주식이 오를 그런 회사를 찾은 것이 리노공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를 직접 생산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뭐겠죠? 결국에 반도체를 생산하는 회사가 주식이 오른 경우에 뭐겠죠? 이 사람들은 어디로 현금을 이동시킬까 생각하겠죠. 반도체 주식으로 돈을 번 사람들이 또 이제 갑자기 생뚱맞게 뭐 식품주로 옮겨가나요? 아니면 뭐 은행주로 가나요? 아니죠. 반도체와 비슷한 테마로 가겠죠. 그러니까 반도체와 동류 테마로 이동할 것이다. 근데 그 동류 테마가 뭐겠죠? 반도체를 후공정 업체. 자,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좀 더 편하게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금이 몰릴만한 이유가 지금 리노공업 반도체를 지금 패키징, 후공, 이제 검사죠, 검사. 예, 검사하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다. 재무제표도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무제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534억, 25년도 2분기, 1분기는 이제 349억 잘 늘어났죠. 그런데 421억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니 그러면 영업이익이 약간 줄어드는 거 아니야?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하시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결국에 여러분들 보십시오. 일단은 370억 기준, 이제 349억 기준으로 늘었습니다. 534억 찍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421억으로 줄어들었죠. 그런데 여러분들 결국에 보십시오. 결국에 이제 올해 1분기 349억보다는 결과적으로 성장을 한 겁니다. 그런데 어떡하죠? 2분기 때 실적이 잘 나오다 보니까, 2분기 실적이 잘 나오다 보니까 이것이 뭐야, 오히려 더 안 좋아 보이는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결국에는 올해는 잘 성장을 하는 회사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한 번에 계속 성장하는 회사 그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주식도 마찬가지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자, 17%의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30%의 상승이 있었다고. 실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실적이 약간 약세인 경우 조금씩 쉬어가는 분위기도 필요하다. 그러다가 다음 분기, 그리고 이제 내년 1분기, 이제 1분기가 오겠죠. 이제 1분기 오면은 이제 4분기와 1분기가 이제 좀 더 기대가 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과적으로 반도체 테마가 이미 올랐다. 그럼 뭐겠죠? 반도체 테마가 이미 올랐으니까 그 반도체 테마에서 누구와 같이 갈까? 누가 실적이 잘 나올까? 이것을 판단해 보면은 리노공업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은 반도체 생산을 한 것을 그것을 다 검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 검사할 회사는 리노공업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4분기와 내년 1분기 실적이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치를 보고 있다. 예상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실적이 조금 안 좋다 하더라도 지금 약간 하회했다 하더라도 그렇게 문제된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트도 한번 보자면 지금 차트 너무 이쁘죠, 지금. 지금 너무 이쁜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한번 조정받았다가 그 다음에 상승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17%의 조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30%의 상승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수하는 게 좋을까? 지금 보시면 뭔가 지금 약간 한 번에 오르지 않고 지금 횡보하는 모습 안 보이니까 횡보하는 모습. 자, 주가가 이렇게 오르다가 횡보하는 모습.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결국에 이 횡보하는 것은 뭐라고 하죠? 저희는 상승 플랫폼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플랫폼을 다지고 상승하는 거. 그러면 아니 그럼 여기랑 비슷한 거 아닌가? 그럼 주가 하락하는 거 아닌가 하시는 분인데 여러분들 요때와 지금과 과거 이제 6월부터 8월까지와 지금 이제 9월, 10월이 같나요? 아니죠. 6월에서 7월에는 대부분 이제 원전 테마가 많이 올랐죠. 원전 테마 오르고 또 뭐 올랐죠? 그리고 또 방산주 많이 올랐죠. 그럼 뭐겠습니까? 이때는 반도체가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 못했다. 그럼 반대로 지금은 어떡하죠? 지금은 이제 주도 테마가 뭡니까? 지금은 결국에 반도체다. 그럼 뭐겠죠? 지금과 지금 6월달과 상황이 같나요? 당연히 다르죠. 지금은 오히려 상승의 동력이 더 많이 있는 순간이다. 그럼 뭐겠습니까? 지금 이때는 이제 상승 플랫폼 다지려고 하다가 이것을 버티지 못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자, 이때는 그럼 왜 하락했을까요? 이때는 이제 테마가 돌아간 겁니다. 자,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주가가 오르다가 횡보하다 보니까는 지루함을 느끼고 주도 테마 대부분 이때 원전과 방산으로 현금을 이동시켰다. 그럼 뭐죠? 지금 같은 경우는 다르겠죠. 왜? 지금은 이제 주가가 지루할 틈이 없죠. 왜냐하면 이미 한번 올랐고, 그러는 와중에 뭐죠? 그런 와중에 지금 주도 테마가 심지어 반도체다. 그럼 뭐겠습니까? 사람들이 주식을 현금을 안 옮기려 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른 거다. 지금 요 상황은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 테마 특히 좋은 상황에서 상승 동력까지 있는 회사가 리노공업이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습니다. 동의하시나요, 여러분들? 동의하시는 분들 지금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또 수급 한 번 더 간단히 봤는데 자세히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 매수하고 기관들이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들과 지금 외국인들은 왜 이 주식을 매수할까요? 왜냐하면은 이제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거라 판단하고 있으니까. 왜냐하면은 이제 리노공업 옛날과 다르다. 옛날에 이제 6월과 7월과는 그때 흐름과는 다르다. 왜? 지금 주도 테마가 반도체이기 때문에 이 반도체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갈 거다. 그런데 직접적으로 반도체를 생산하는 회사보다는 반도체 후공정 회사가 좀 더 수혜를 입을 것이다. 그 기업을 찾아보니까는 리노공업이다. 리노공업 그런데 생각보다 실적도 좋고 저점도 잘 만들어졌다. 그렇다보다 지금은 이제 상승 플랫폼 묘식이다. 그러니까 지금 주식을 매도하지 말자. 이렇게 판단을 내려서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은 주식을 크게 던지지 않고 지금 계속 보유하면서 점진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걸로 보이죠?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수급도 보면은 지금 수급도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어떤 전략으로 이 주식을 매매하는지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알아볼까요? 지금 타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러면 이 주식을 지금 바로 매수하실 분, 그러니까 이제 슬슬 이제 관심을 가져가지고 이 주식을 매매해볼까 하신 분들, 기존의 주주님들 말고 매매해볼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보십시다. 지금 여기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시죠? 요 양봉에 지금 종가라인의 선 한번 딱 그어보겠습니다. 이러면 여러분들 뭔가 보이지 않나요? 지금 이 횡보장에서, 지금 이 횡보 구간에서 지금 뭔가 보이죠? 계속 지지를 받으면서 밑꼬리 점점 나오죠. 근데 요 밑꼬리 사람들은 뭘로 매수했다? 요 양봉의 종가 라인의 선을 보고 매매를 진행하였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요 선 같은 경우는 뭐겠습니까? 지지선으로 쓰이는데 그 지지선의 신뢰도가 꽤 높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주가가 약간 조정을 받으면은 과연 어디까지 멈출까? 이제 꼬리로 이제 살 수 있는 건 끝났습니다. 이제 꼬리로 사는 건 끝났고 이제 몸통으로 사야 됩니다. 이 캔들의 꼬리로 사는 그 장중에 한 번에 주가가 급락해가지고 그 장중에 바로 매수를 진행하는 건 어렵고 아마 꼬리에 시초가 매매나 아니면 이제 종가 베팅 정도로 들어가는 것이 더 좋겠다. 이렇게 보겠죠. 그러면 저희는 이제 56,700원에서 매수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리고 56,700원에서 57,000원이죠. 요 가격 56,700원에서 57,000원 요 가격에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 왜냐하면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까지 큰 매도 흐름이 보이지 않고 있고 상승 플랫폼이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가격에 매수하는 것이 좋겠다. 그러니까 다음 상승을 준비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까? 일단은 1차적으로 볼 때는 6만원 넘어설 것 같고, 일단은 65,000원에서 7만원 정도 매도합시다. 일단은 1차적으로. 자, 왜냐하면은 지금 매물대가 안 보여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제 그래봤자 지금 이제 물린 사람들이 이제 6만원 구간에 물린 사람들인데, 요 6만원에서 물린 사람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왜? 이미 윗꼬리가 형성되면서 요 부분에 보이시면은 이미 윗꼬리가 잘 형성되면서 이제 6만원에서 매수한 사람들 그 전에 물타기 몇 번 했겠죠. 그 물타기 할 때 이제 이미 수익권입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6만원의 매물대는 굉장히 가볍다. 6만원은 금방 뚫을 것이다. 그럼 6만원 다음에 다음 매물대는 어디일까?
6만원 다음 매물대는 6만 5천원에서 7만원 정도? 왜냐하면은 심리적인 저항선, 항상 주식시장에는 5단위와 10단위로 깨끗이 떨어지는 단위에서 멈추는 가능성이 몇 번 있다. 그런 심리적 저항선까지 감안하면은 저희는 아마 6만 5천원 정도가 일단 좋겠다. 6만 5천원까지는 주가가 뛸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간다면은 한 7천원? 그러니까 한 중간 정도의 이제 6만 5천원 구간에서 6만 5천원에서 한 6만 7천원, 8천원 요 정도가 더 낫겠죠. 자, 요 범위 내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제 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50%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50% 어디다 매도하냐? 자, 나머지 50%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또 실시간 대응, 또 이런 이제 매물대 없는, 위에 매물대가 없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실시간 대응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혹시 뭐 2차 타점 궁금하시거나 실시간 대응 다 필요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니까는 필요하신 타점 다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보시고 리노공업 분석 잘 봤다, 재무제표 잘 봤다, 테마 분석 잘 봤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혹시나 다른 의견 있다, 얼마든지 환영이죠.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그리고 분석 좋아가지고 칭찬할 거 있다, 자, 그것도 환영입니다. 댓글 달아주십시오. 예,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여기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그것도 솔직히 궁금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종목 분석할 때 제 진심을 다해서 합니다. 그 진심이 과연 몇 분에게 닿았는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자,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